나균안 바람 와이프, 인스타로 외도 사실 폭로 충격적인 상간녀 정체는? 최근 롯데자이언츠 투수 나균안의 와이프가 인스타 라이브로 나균안의 가정폭력과 불륜 사실을 폭로하여 논란이 되고 있다. 이에 대해 나균안은 사실이 아니라고 주장했으나 상간녀의 정체가 공개되어 모두에게 충격을 주고 있다. 2024년 2월 27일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에 따르면 나균안의 아내 김혜은 씨는 이날 인스타 라이브 방송을 통해 지난해 여름부터 남편의 휴대전화에서 다른 여자와 찍은 사진을 발견하면서 외도 사실을 알게 되었다고 밝혔다. 이후 나균안 와이프가 나균안에게 외도 사실을 추궁하자 그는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가정폭력을 행사, 현재 이혼을 요구하는 상황이다. 이날 김혜은 씨가 머리를 부딪혀 기절, 경찰과 구급차까지 출동했다고 밝혀 모두를 경악하게 만들었다. 해당 폭로 방송에서 김혜은 씨는 상대 여성이 나균안에게 우리 사이를 확실히 정해줬으면 좋겠다 취지의 메시지를 보낸 것을 확인했다고 주장하며 나균안이 2023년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따자마자 자신과의 연락을 끊고 유흥업소 출신 여성 B씨와 영상통화를 한 적이 있다고 밝혔다. 또한 나균안이 아내가 오면 경기에서 지고 여자친구가 오면 이긴다며 김혜은 씨와 상간녀를 경기장에 동시에 부른 일도 있었다고 말하여 모두의 충격을 자아냈다. 이어 김혜은 씨는 나균안은 비시즌 동안 친정에서 용돈을 타서 생활했고 외도 이후에는 상간녀에게 용돈을 받았다라며 장인이 사준 차량에서 블랙박스를 끈 채 불륜을 벌였다라고도 주장한 바 있다. 실제로 김혜은 씨는 과거 나균안이 승리 투수가 될 때마다 친정아버지가 100만 원씩 줬다고 자랑하는 글을 SNS에 게재하였고 야구팬들 사이에서는 장인 어른이 사위인 나균안에게 차량을 세대 사줬다는 이야기도 유명하다. 현재 나균안이 집에서 나간 지 오래됐으며 돈이 없다는 이유로 자녀 양육비도 보내지 않고 있다고 한다. 나균안 바람핀 상간녀 정체는 업소녀로 현재 나균안 와이프 바람 폭로 논란의 나균안 바람 상대 정체에 대해 네티즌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김혜은 씨는 지난해 12월 유튜브 채널 홍선천 2원일에 출연해 나균안의 아내라고 밝혔는데 이혼해달라고 계속 요구하길래 일부러 말했으며 아직 유부남이라고 정신 차리라는 의미로라고 설명했다. 이에 누리꾼들은 아니 저렇게 내조자라는 부인이랑 응원해주는 장인 냅두고 업소녀 따위랑 바람이 나는 건 능지를 의심할 수밖에 없다. 진심지 복을 걷어찼네. 에효 한심하다. 이거 찐인가 결혼 안하고 싶어진다 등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다.